원조 만찢남이라는 모튼 하켓이지만 사실 그의 인생 자체가 정말 만화를 찍고 나온 듯 극적인 거는 많은 분들이 몰라요. 한 시대를 풍미한 옛날 뮤지션을 알아보는 시간, 복고맨입니다. 아하 영상을 만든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오 년 전에 만든 게 지금은 조회수 오십삼만 회, 십억 회 뮤직비디오라고 한 게 지금은 조회수 이십삼억 회. 그리고 그 시간 정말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아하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 삼 년째 활동이 없고 이십오 년 유월에 그 이유가 드러났는데 바로 모튼 하켓의 파킨슨병 투병이었죠. Take On Me의 마지막 조각이었고 이후 수많은 소녀팬을 몰고 다닌 아하의 만찢남이었던 그는 지금 노래하고 싶은 기분이 들지 않는다고 말해요. 제가 팔월에 이 뮤비 속 카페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 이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니까 한 아하 열혈 팬분께서 모튼 하켓의 이야기를 따로 다뤄달라고 부탁하셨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아하는 유명하지만 그의 정보는 거의 없다. 원조 만찢남이라는 모튼 하켓이지만 사실 그의 인생 자체가 정말 만화를 찍고 나온 듯 극적인 거는 많은 분들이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아하에 가려진 보컬 모튼 하켓의 인생과 비하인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Surfshark로 우리의 인터넷 라이프를 좀 더 상쾌하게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서프샤크 광고 시간입니다.
브이피엔, Virtual Private Network는 인터넷상에서의 제 위치를 마음껏 바꿔줍니다. 그래서 국가별로 제공 콘텐츠가 다른 오티티를 볼 때나 국가마다 가격이 다른 항공권, 또 호텔 예약할 때나 아주 제가 잘 쓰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 보안 기능까지 추가되니까 더욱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새 맨날 해킹, scam 이런 거에 덜덜 떨다 보니 이메일로 온 링크 클릭하기도 무서운 세상이잖아요. 하지만 서프샤크의 이메일 사기 검사기는 스팸 메일에 숨겨진 악성 링크를 감지해서 우리한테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단 한 명만 가입해도 가족 모두가 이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제가 댓글에 링크를 넣어드렸는데 surfshark 점 com 슬래시 복고맨입니다. 이 링크를 통해 혹은 결제 시에 영어로 쿠폰코드 복고맨을 입력하시면 서프샤크를 추가로 사 개월이나 더 이용하실 수 있어요. 삼십 일 이내에는 환불도 무료니까 부담없이 한번 써보시고요. 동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한번 확인해보세요. 모튼은 여느 락스타와 다르게 굉장히 섬세하고 여린 삶을 살았죠. 천구백오십구 년에 독실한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자신의 어린 시절 회상을 들어보면 자기가 난초를 키운 얘기, 도마뱀을 키운 얘기, 그리고 외국에서 알을 직구해 아틀라스 나방이 고치 깨고 나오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황홀해한 얘기들밖에 없어요. 아버지는 의사였고 어머니는 교사였기에 그 집안은 부족함이 없었고요. 물론 성인이 된 모튼 하켓은 인싸 중 인싸가 되지만 모튼이 어릴 때에는 이런 특별함이 폭행을 포함한 집단 괴롭힘으로 이어졌대요. 모튼의 말로는 학교 공부에 별 관심이 없는 채 공상에 빠지기 일쑤였고 다른 아이들은 형편이 안 좋은 친구들이 많았는데 나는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괴롭힘을 당했다고. 연약하던 소년은 집에서도 아버지가 트는 클래식 음악만을 듣고 자랐고 악기도 피아노와 트럼본 같은 걸 배웠으나 점차 속세의 음악에 빠졌고요. 모튼이 사랑한 가수는 유라이어 힙과 지미 핸드릭스, 또 퀸 등이었어요.
I'll be looking for you.
Hey, Joe, I heard you shot your lady down.
보컬의 길을 걸은 것도 유라이어 힙의 데이비드 바이런이 너무 좋아서 그를 따라하다가 자신의 재능을 알게 된 것. 이후로는 형과 함께 잠깐 밴드를 만들기도 하고 또 다른 밴드에 들어가서는 아프리카로 가서 봉사활동을 하자고 주장하다가 쫓겨나기도 하죠. 모튼을 관통하는 주제는 의외로 자연과 봉사활동 또 평화 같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이런 것들은 내면이 단단해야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한데요. 의무병역으로 간 군대에서도 실내 흡연하지 말라고 들이받다가 혼자 격리되기도 하는 등의 어떤 수난도 있었던 모튼이에요. 이렇게 모튼이 군대에서 열심히 구를 때 그에게 입맛을 다시던 두 남자가 바로 아하의 다른 두 멤버 마그네와 폴이 되는 거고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모튼을 지켜봤다는 둘. 둘은 팝의 불모지 노르웨이에서 기적을 쓰기 위해 이미 영국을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둘은 모튼에게 훗날 Take On Me가 되는 그 리프를 들려줬고 모튼은 세계적 성공을 확신했는데요. 그리고 모튼은 폴의 메모에서 따온 새로운 밴드 이름을 제안합니다. 그게 바로 아하. 이 말은 짧고 기억에 잘 남고 어느 언어에서도 어색하지 않은, 더불어 감탄사처럼 느껴지며 글자들의 대칭도 시각적으로 근사한 모양이었어요. 마그네와 폴이 정말 음악밖에 모르는 남자들이었다면 모튼한테는 대중들이 좋아할 귀신 같은 센스가 있었거든요. 그 비주얼을 봅시다. 아하 하면 떠오르는 시그니처 복장이 바로 러닝 셔츠와 청바지. 이건 모튼이 런던에서 무명 생활할 때 직접 구상한 패션이에요. 원래는 여러 겹의 런닝 셔츠와 찢어진 청바지, 손목에 감은 가죽끈의 조합이었고 이는 독특해서 눈에 띄되 우리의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조합이었다죠. 빈 털터리로 난방도 안 되는 곳을 돌아다니던 자신들이 표현할 수 있는 최대한의 개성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굳어져서 아하의 시그니처 패션이 되고 이때 모튼은 멤버들 화장도 다 직접 해줬다고. 데모 녹음은 남들 다 자는 새벽에 싸다는 이유로 밤새 가미했고요. 우여곡절 끝에 워너브라더스와 계약을 맺고 Take On Me를 데뷔곡으로 준비하죠. 이 곡의 비하는 이전에도 설명드린 바 있지만 단순히 좋은 리프 하나만 있어서 성공한 곡이 아니었어요. 처음에 나온 뮤비는 완전히 엉망이었고 알고 보니 이거는 당시의 뮤비 감독이 재사용을 계획하며 말도 없이 허접한 계획을 세운 것. 그리고 도입부도 약했던 거를 프로듀서가 단계적으로 신디사이저 소리를 강화하면서 강렬하게 바꿨잖아요. 빌리 진의 뮤직비디오를 감독한 스티브 바로는 여기에 rotoscoping 기법을 적용, 현실과 만화가 교차하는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이 곡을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게 됩니다.
이거는 두 번 실패한 Take On Me의 세 번째 발매였고 드디어 반응이 왔죠. 본거지였던 유럽보다 미국에서 이거를 먼저 막 틀어댔고요. 미국에서 쉴 틈 없이 프로모션 투어를 돌고 영국에서 The Sun Always Shines on 티비의 뮤직비디오 촬영을 준비하던 때 마침내 이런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너희 빌보드 일 위 했어 라고. 노르웨이의 남자들이 기적을 일으켰고 멤버들보다 노르웨이 담당자가 더 난리가 나서 흥분했다고 하네요. 원조 만찢남이 된 모튼 하켓은 당연히 인기 대폭발이었습니다. 이후 노르웨이의 모튼 집으로 팬들이 막 찾아왔고 또 팬클럽이 나오고 한 두 달간은 편지만 삼십만 통을 받았대요. 여담으로 이때는 실제로 Take On Me 뮤비의 여주인공이었던 번티 베일리와 연애도 했고요. 아하의 일 집 Hunting High and Low는 전세계적으로 일천만 장 이상을 팝니다.
The sun always shines on T V. To me, I know I'll be hunting high and low.
그래서 아하 또한 여느 가수들처럼 히트할 것과 하고 싶은 것 사이에서 고민하게 되는데요. 그런 선택들 가운데에는 아예 미국에 눌러앉아 미국 시장을 더 노릴 것인가, 아니면 가족이 있는 유럽에 머물 것인가 따위의 현실적인 문제도 있었어요. 아하는 많은 경우에서 하고 싶은 것을 택했습니다. 유럽에 머물면서 이 집 Scoundrel Race를 제작했는데 모튼은 이 시기에 아하를 잡지나 티비에서 접하면 그냥 teenager용이라고 낙인 찍었을 것 같은 그룹이었다고 했어요. 그러니 그 틀에서 벗어나기 위한 시도를 했다는 거죠.
I lost my way. I feel losing you. Don't raise this
그리고 그룹 아하만큼 모튼 하켓 개인적으로도 지키고 싶은 자신만의 성질이 있었는데요. 쉴 새 없이 투어만 돌던 모튼이 휴식기에 접어들자마자 떠난 곳이 바로 사파리였다고 하거든요. 한 일간지한테 전문가용 카메라 후원 받아서 막 사진도 잔뜩 찍고, 이외에도 모튼이 떠나는 곳은 아마존과 몰디브 등 항상 자연이 아름다웠던 곳들이었어요. 아내와 마련한 집도 자연이 보이는 영국의 시골 저택이었고, 막상 팝스타 모튼 하켓은 나중에는 압박감을 견디지 못해 온몸에 종기가 생겼다고 하죠. 거기에 아하의 멤버들 간 사이도 점차 경직되었고 모튼은 당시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해요. 우리 시대 최고의 밴드가 되는 것 막는 유일한 장애물은 다름 아닌 우리 자신이다.
Do my crying in the rain.
결정적으로 천구백구십일 년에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공연이 모튼에겐 터닝 포인트가 되는데요. 프린스, 건즈앤로지스, 조지 마이클, 그리고 아하 등이 구 일에 걸쳐 공연한 이 Rock in Rio 페스티벌은 팝 역사에 여러모로 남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지 마이클은 이 Rock in Rio에서 인생의 연인이라는 안셀모 펠레파를 처음 만나기도 했죠. 하지만 이때 아하가 세운 기록은 완전히 먼 차원의 어떤 것이었는데요. 아하는 이날 Rock in Rio에서 기네스북 기록을 세웠어요. 무려 십구만 팔천 명이 이날 아하를 보러 왔습니다. 아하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유료 관객을 하루 만에 동원한 가수가 되었고요. 모튼은 최정점에서 경이로움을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고립감 또한 느끼게 돼요. 쉽게 말하면 절정의 순간조차 누리지 못하고 그저 자신이 노래하는 존재로만 여기까지 오른 현실에 생각이 깊어진 것. 사실 본인의 성향이나 멤버들과의 관계도 그렇지만 그룹 내에서 모튼의 작사 작곡 비중이 거의 없기도 했기에 저는 충분히 할 법한 생각이었다고 보거든요. 모튼은 이날 어른이 되었다고 말했고 아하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내는 오 집을 마지막으로 사실상 해체합니다. 모튼은 어느 정도의 성공 이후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해지죠. 이후에 솔로 활동을 볼게요. 사실 우리에게 있어 모튼 하켓의 솔로곡은 두드러지는 게 많이 없는데 그나마 하나를 꼽자면 Can't Take My Eyes Off You 이거일 거예요. 이거는 천구백구십삼 년의 영화 콘헤드 대소동의 오에스티를 부른 거였고요. 영화가 Take On Me 뮤직비디오를 감독한 스티브 바론의 작품이었기에 이제 스티브의 부탁으로 모튼이 불러준 게 한국에 많이 알려진 케이스였죠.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모튼은 이렇게 인연이 되어 불러준 곡 말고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음악 또 하고 싶은 활동만 하게 됩니다. 이게 진짜로 사회운동가 수준이었고 유의미한 영향을 끼친 수준이라서 좀 몇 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처음부터 알아봅시다. 유일하게 영어로 나온 모튼의 솔로 앨범을 보시면은 그 수록곡 중에 East Timor라는 게 있었어요.
Bury my heart on East Timor.
이거는 당시 모튼 하켓의 개인적인 의지를 크게 드러낸 곡이었는데요. 자, 이 곡은 당시 인도네시아가 무력 침공해서 점령 중이던 동티모르의 독립을 이야기했는데 자신이 제작을 도운 동티모르 분쟁 다큐멘터리의 수록곡이기도 했어요. 그렇다면 모튼은 왜 이런 곡을 불렀을까? 한 교수가 아하 활동 중이던 천구백구십삼 년에 모튼을 찾아와 동티모르 사람들이 학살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답니다. 유럽에 아무도 관심이 없으니 당신이 영향력을 발휘해달라는 게 요지였고 정의감이 투철했던 모튼은 그때부터 직접 정치인을 찾아가서 로비 활동을 해요. 그러다가 동티모르의 망명 외무장관이던 독립운동가를 만나는데 모튼은 팀을 이뤄서 그 독립운동가를 노벨 평화상 후보를 추천하고요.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영화와 이 노래가 되는 거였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그 독립운동가는 진짜 노벨 평화상을 탑니다. 모튼 하켓은 노벨상 수상 기념 콘서트장에서 이 노래를 불렀고 이거를 서사의 완성이라고들 해요.
Bury my heart on East Timor. Shifts the sand.
평화상을 탄 독립운동가 주제 하무스 호르타는 지금 동티모르의 대통령입니다. 모튼은 이외에도 수많은 사회활동을 전개했는데 오히려 이런데 너무 집중해서 솔로 커리어가 잘 안 풀렸나 싶을 정도거든요. 모튼 하켓과 전기차 이야기는 또 어떻습니까? 모튼은 마찬가지로 아하 활동 때이던 천구백팔십칠 년 한 건축가를 알게 되고 이 사람이랑 얘기를 하다가 친환경 전기차에 꽂혀버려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노르웨이 최초의 현대식 전기차를 타고 톨게이트를 통행료도 안 내고 질주하면서 친환경차한테 메리트를 달라는 퍼포먼스를 펼치죠. 그런 어그로가 반복되면서 결국 천구백구십육 년 노르웨이에선 전기차 통행료가 면제, 그리고 지금 노르웨이는 전세계 전기차 보급률 일 위 국가고요. 이외에도 태양광 에너지 보급, 열대우림 보호 활동에도 막 굉장히 힘을 썼는데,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에 아하가 재결합하면서 모튼은 그 모든 걸 뒤로 밀어두고 아하로 돌아가요. 그리고 이후로는 여섯 장의 앨범을 더 내고 솔로로는 세 장의 앨범을 발매하면서 가수 활동을 이어가고 있죠.
I'll soon be gone now. Forever not yours. Living at the end of the world. I'm sorry for the riches that I found.
자, 모튼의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의 행적을 다룬 귀향이란 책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음악 밖의 활동 영역으로 보자면 모튼은 노벨 평화상에 수여되며 사실상 승리를 거둔 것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동시에 아하라는 거대한 기계가 더 빠르게 돌아갈수록 대외적으로 보이는 활동가 모튼 하켓의 모습은 점점 희미해졌다. 모튼은 이천십이 년에는 환경보호에 헌신한 음악가에게 수여된다는 그린 뮤직 어워드의 첫 수상자가 되기도 했고, 이후 이천십구 년부터는 아하 일 집의 전곡을 연주하는 대규모 투어를 준비했거든요. 그런데 이때 하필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투어 스케줄이 쫙 밀리게 됩니다. 마지막 콘서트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뤄지는데 나중에는 모튼까지 코로나에 걸리면서 콘서트가 취소되는 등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은 투어였죠.
I don't know what I'm to say.
그리고 이 이천이십이 년을 마지막으로 아하는 활동을 하지 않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이때 막 일본으로 가서 공연을 보려고 예매까지 다 해놨는데 코로나로 취소돼서 피눈물을 흘렸었어요. 다음엔 꼭 가야지 했는데 활동이 없어서 의아해하던 차에 모튼 하켓이 파킨슨병 투병을 공식 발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모튼 하켓 측은 공개에 따른 후폭풍과 스트레스 때문에 파킨슨병 발표를 미뤄왔다고 밝히죠. 이미 이천이십사 년부터 두 차례 뇌심부 자극술을 받으며 싸우고 있었다고 해요. 뇌에 전극을 삽입하고 허리에는 도파민 보조제를 투여하는 장치를 찼다고 합니다. 모튼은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이제 노래할 의욕이 없다. 아하를 위해 달릴 추진력이 없다. 모튼은 마그네한테 둘이서라도 아하를 하라고 했지만 마그네는 말도 안 된다고 했고요. 올 십일월에 나온 워싱턴 포스트 기사를 보시면 아하에서 지분 문제로 스트레스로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Take On Me의 수익은 마그네와 폴이 팔십삼 점 사 퍼센트를 나눠갖고 모튼이 십육 점 육 퍼센트를 가져가는데 모튼은 코러스 부분이 자신의 아이디어로 완성됐다고 주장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모튼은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지만 폴은 그거 음 하나 바꾼 것 뿐이라면서 재분배 반대하는 식. 현재 구도는 모튼과 마그네가 뜻을 함께하지만 폴은 둘과 상당히 멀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모튼은 파킨슨병과 별개로 아하를 다시 시작하려면 서로를 향한 상호 존중이 있어야 할 것이라는 멘트 또한 했죠. 모튼은 나이 육십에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파킨슨병을 떨쳐내고 다시 노래하는 사람으로 팬들 앞에 서는 것. 모튼이 아프다고 제가 괜히 센치해져서 그를 조명하고 있지만 사실 파킨슨병에 걸리고도 활동을 이어가는 사람들 또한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파킨슨병 투병을 발표한 라스 폰 트리에 감독도 이번에 신작을 만들고 있다고 하잖아요. 모튼에게도 이 영상이 훗날 별거 아닌 영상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몇 년 뒤면은 이렇게 모튼이 건강한데 왜 이렇게 호들갑 떨었냐면서 저한테 악플이 달렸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예요. 모튼 하켓의 이야기를 알아봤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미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 배트맨, 아이언맨 and 복고맨. Let's go.